회사 워크샵으로 일본 도쿄에 다녀왔다. 순수하게 즐거웠던 기억을 담고 싶었다. 그러나 2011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를 기억하고 있던 내게는 마음에 큰 짐이 내려앉았다. 마침 그에 대한 다큐멘터리도 많이 시청했던 때였다. 그래서 한편으론 두려웠다. 각종 정보에 따르면 일본에 가서 생수를 마시는 것조차 방사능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상황이었다. 방사능은 외부 피폭보다 음식물을 통한 내부 피폭이 더 문제가 컸기 때문이다. 후쿠시마 살리기 운동을 실시하면서 후쿠시마 지방에서 나온 각종 채소와 과일, 가공식품까지도 버젓이 팔리고 있는 상황이었다. 이런 상황에서 내게 여행이 100% 즐거울 순 없었다.
그래서 식사를 먼저 하시고 기내식 나오긴 나왔는데 이만큼밖에 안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또 한편으론 그래봤자 2박 3일인데 큰 문제가 되겠어? 라며 합리화도 하고 싶었다.
지금 오늘 늦게 왔어. 비행기 끝나고 너무 비행기 끝나고.
결론적으로 이미 다녀왔고 선택의 여지가 없던 내게는 결국 내 생 마지막 일본 여행이 되어버린 것이다. 이렇게 두려운 마음으로 갔던 도쿄에서의 기억은 실로 아름다웠다. 질서 있고 차분했으며 건축적으로도 배울 점이 많았다. 감성에 젖게 만드는 곳도 많았다. 마냥 두려움과 혐오만으로 바라보기엔 미세먼지 하나 없는 맑은 하늘이었다. 여기까지 듣고 내 말에 혐오감이 들고 불만이 생긴다면 뒤로 가기를 눌러 영상을 보지 마십시오. 저도 누군가에게 피해주는 영상을 만들고 싶지 않습니다. 봐주시는 분께 감사드리며 본격적인 여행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날에는 날씨가 좀 안 좋았어요. 그래서 비가 굉장히 많이 내렸는데 그 나름대로 굉장히 매력이 있었어요. 요코하마에 도착했을 때 그 건물들 사이로 이렇게 안개가 자욱하게 이렇게 막 껴있는 걸 봤는데 한국에서 볼 수 없는 풍경이었어요. 건물이 굉장히 높은데 그 건물들 사이사이로 이제 구름들이 안개가 막 이렇게 껴있는 게 날씨가 좋았어도 해안가 근처라서 엄청 멋있었을 텐데 비가 왔는데도 비온 나름대로 굉장히 운치 있었어요. 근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좀 힘들긴 했어요. 오.
아, 사진 가끔 가다가 좀 아쉬운 게 내 눈만큼 카메라가 안 따라와주면은 좀 아쉬워.
네. 맞아.
근데 어쩔 때는 눈보다 카메라가 더 이쁠 때가 있어서.
네. 오, 좋아, 좋아. 오. 요코하마를 잠깐 보고 그리고 호텔로 돌아와서 회사 연회식을 마치고 밤늦게 이케부쿠로역 시내로 나왔어요. 그래서 동기랑 같이 돌아다녔는데
아이폰이랑?
그렇지, 아이폰이지. 내 폰. 버려버려.
역시 영상은 캐논이지. 응.
되게 좋아, 확실히. 다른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간 거지? 갈 데가 있나?
여기까지 안 올 것 같지 않아요?
그러게.
진짜 이거 제대로 일본 느낌이다. 그죠?
그냥 너무 매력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진짜 매력적이라고 생각했던 거는 건물이 통일성이 있다라는 거? 그냥 건물들이 각자 다르게 생겼는데 비슷한 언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조명을 사용하는 방식이 굉장히 심플해요. 약간 3D 모델링을 해서 렌더링을 돌린 것처럼 밤에 보는 건물들이 되게 예뻤어요. 사진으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갬성샷 하나 건진다. 그리고 이제 둘째 날이 돼서 이제 또 일정을 소화하러 가는데, 가기 전에 아침에 조식을 맛있게 먹고 잠깐 호텔 근처를 이제 걸어 다녔는데, 그때 걸어 다니면서 든 생각은, 와, 이곳은 진짜 보행자를 배려하는 공간이 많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보통 이국적이라고 한다면 한국에서 쉽게 볼 수 없는 그런 나무나 그런 자연환경을 봤을 때 우리가 이국적이라고 말하기도 하잖아요. 근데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컴퓨터상에서 도면을 꾸밀 때 썼던 그 나무 소스나 그런 조경의 요소들이 실제로 있는 거예요. 건물은 이렇게 부피가 크잖아요. 근데도 되게 뒤에 백으로서 뭔가 배경이 되는 느낌이 들고, 나무나 사람, 하늘 이런 것들이 더 우선이 되어서 보이는 게 되게 매력적이었어요.
아무리 다녀봐도 버릴 데가 없는 거예요. 일본 사람들 이렇게 보면 길거리에서 먹는 거, 주스 마시면서 커피 마시면서 걷는 사람들이 그래서 없는 거예요.
얘가 긴장해요. 어디 연준 씨랑 예쁘샵이랑 뭐 맨날 갈 거야? 어.
네?
그리고 긴자 거리에 갔을 때 진짜 제일 좋았던 건 애플샵에 갔던 거. 애플샵에서 에어팟을 한 우리나라보다 한 4만 원 싸게 샀어요. <laughs> 물론 사자마자 에어팟 2가 <laughs> 출시됐지만 원도 저는 충분히 만족합니다.
근데 솔직히 긴자 식스.
그리고 이제 둘째 날 점심 식사 이후로는 자유 일정을 다녔어요. 그래서 그 자유 일정을 소화하면서 제일 제일 좋았던 건 호쿠사이 미술관에 갔던 거.
건물과 이 신호등. 이 감성. 저 비둘기 한 마리, 자전거 아저씨, 아줌마.
날씨도 일단 너무 좋았고 그냥 가는 곳마다 뭔가 감성이 폭발하는 느낌? <laughs> 그래서 되게 좋았어요. 골목골목 이렇게 찍는 것도 너무 좋고 그 놀이터에 놀고 있는 아이들의 그 순수한 모습들을 볼 때도 뭔가 괜히 뿌듯해지고 좋았어요. 남자 셋이서 돌아다니면서 사진도 굉장히 많이 찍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카메라 막, 아, 카메라가 이래서 좋구나 막 이런 생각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가전제품을 또 보러 가자 해서 우리가 바로 그곳으로 가게 됐죠.
<laughs> 잘 나온다. 아, 저렇게 안 해? 음, 요런 느낌인데? 신기하다. 그치?
응.
네.
그게 있대.
신기하다.
우리 밤에 그러면 광란의 질주 한번 할래?
<laughs> 저 카트 타고요? <laughs> 오, 저 손 들고 간다.
오.
<laughs>
오, すごいですね.
감성 괜찮다, 이거.
1, 2, 3. 오, 사람 많아.
원래 여기 많다 그랬어요, 사실.
느낌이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どうぞ。
찍읍시다. 했던 것보다 여기가 더 그거 같다. 번화가 같다.
그러니까.
이게 둘째 날 마지막에 야경을 보러 갔는데 너무 아쉬웠어요. 오사카에 예전에 갔을 때는 아예 옥상 바깥을 나갈 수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유리를 통해서 보는 야경이 아니라 직접 밖에서 눈으로 보는 야경이었는데, 이곳에서는 저희가 시간대를 좀 늦게 잘못 맞춰서 가서 그런지 밖에 나갈 수 있는 시간이 끝난 거예요. 그래서 유리 너머로만 봤는데 너무 예뻤는데 실내 조명 이런 것 때문에 제대로 찍을 수가 없었어요.
와,
그게 제일 아쉬웠어요.
줄 서야 되네, 이거 뭐 찍으려면.
근데 눈으로 보고 왔으니까 저는 만족하는데 영상에 담지 못해서 좀 아쉽습니다. 마지막 날에는 아침에 다 같이 다이칸야마로 향했어요. 거기에는 뭐가 있었냐면 츠타야 서점이 있었어요. 쉽게 말하면 서점인데 그냥 서점이 아니라 복합 문화 공간이었어요.
그곳에는 스타벅스가 있었고요. 그리고 서점이 있고 레스토랑도 있고 그리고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앨범을 판매하기도 하고 되게 예쁜 디자인 제품들을 팔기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건물 동이 이렇게 여러 개가 나눠져 있는데 바깥으로 나가면 애견샵도 이번에 새로 생기고 자전거 리페어샵도 새로 생겨서 정말 말 그대로 사람들이 거기 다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책만 파는 서점이 있다고 잘 되는 게 아니라 책 파는 곳에서 커피도 마시고 음악도 듣고 애견도 미용을 맡기고 자전거도 고치고 그냥 되게 그 모습들이 보기 좋았어요. 그리고 벚꽃도 펴 있어서 좀 일찍 봄을 만끽하고 왔고요. 그리고 그 주변의 마을들이 너무 감성 자극하는 곳이었어요. 일단 깨끗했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흰색 건물들, 작은 건물들인데 막 흰색의 타일들이 붙어있고 그런 게 좀 되게 이국적이기도 하면서 되게 매력이 있었어요. 진짜 깔끔한 느낌. 오모테산도 힐즈라는 데로 갔어요. 약간 우리나라 인사동 쌈짓길하고 비교가 되는 곳인데 그곳에서 하나 이제 느낀 점은 간판에 대한 처리를 보면서 와, 진짜 배울 점이다. 우리나라도 좀 간판을 이런 식으로 하면은 깔끔하겠다. 우리나라 건물 잘 지어놓고서는 꼭 그 간판 때문에 망하잖아요. <laughs> 모든 미관을 다 해치는 간판.
뭐야?
제가 실제로 갔던 일본은 진짜 아름다웠고 깨끗했고 좋은 기억들을 많이 받고 왔습니다. 물론 좋은 시각으로 봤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은 해요. 그치만 한편으로는 그곳에 다시 가고 싶지 않다는 생각도 들어요. 제가 영상에서 처음에 언급했듯이 두려워요. 그냥 그 방사능이라는 게 두렵고 피하고 싶죠. 그게 사실이고, 그치만 그곳도 사람들이 사는 곳이었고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순수한 모습인 사람들이 많았고 그 아이들을 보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20년이죠. 내년이네. 이제 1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동경 많이 보이고요. 왼쪽에 작은 그 호타루 항구가 보이고 있고, 크루즈선이 지금 하나 서 있는 게 또.
뭐 찍혀?
그냥 이거 동영상 남기려고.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일본에 대한 그리고 자연 환경에 대한 그런 사회적 이슈들을 조금이라도 관심을 갖게 되었다면 전 성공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댓글로 나쁜 댓글도 달릴 수 있고 어떤 평가의 댓글이 달릴지 모르지만 겸허히 받아들이고, 소통의 장이니까 저는 저의 생각을 가지고 있고 또 다른 사람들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니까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좀 대화를 할 수 있는 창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안녕.